나왔어? 아직 안 보이지?
그래, 벌써 왔다가 가네.
백.
차 민다.
아,
돌진 왜?
어, 나 살려줘.
야, 뒤에.
어머나. 나 떨어졌다.
난 못 봐, 이거.
어휴, 살았다, 씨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이씨, 뒤졌다, 씨.
차 밀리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?
나 Ana 뛴다, Ana 쪽? 뭐야?
없는데? 힐 들어가고 있어. 아, 못 잡았다. 씨, 아쉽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어우, 샤.
와, 차에 붙을 애가 없네.
붙어라!
가자!
얘는 나한테 맡겨.
고.
어우, 살려줘.
안쪽에 디바, 안쪽에 디바.
어, 나 피 좀. 윈스턴.
너무 용감한데? 너 힐 안 들어간다.
오케이.
리, 리퍼 백 빠져야 되는데. 결국 리퍼냐, 너도.
나 이 층 간다, 이 층.
아,
이게 리퍼 해야 그나마 막 엉켜 붙어가지고 차 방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.
애들 내려간 것 같은데?
아이씨, 뒤졌네.
야, 내려갔네. 들어간다? 안쪽?
음. 네. 아, 씨발.
가자, 가자. 원숭이, 원숭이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때리고 있어.
먹었다.
Ana 쪽. 저기, 상대방 Ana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, 야, 개핀데.
어, 먹었어, 먹었어.
걱정마, 걱정마, 안 죽으니까.
아니, 상대 Ana, 상대 Ana.
아, 상대야. 막을 것 같은데? 이 정도면 완막할 것 같은데?
엄마가 아니고 실수하면 못 밀, 못 밀 수도 있겠다. 안에 있어? 안에 있어? 말을 하지 그랬어.
너무 나가는 거 아니냐?
아니야, Ana 잡으러 가는 거야, Ana 잡.
아우.
오, 씨발. 잠깐만, 잠깐만, 야.
아이고.
야, 잠깐만. 너무 다 나간, 너무 다 나가는 것 같은데?
다시 교전에 돌입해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우, 야, 찍혔어, 씨.
아, 야, 너무 다 나갔어.
아, 나 죽는다. 그러니까 왜 나가서 다 쳐 뒤지냐고, 방어하고 있다가. 미친놈들이.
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.
아이. 나가지 말지.
아니, 쓰다, 아니, 쓰잘데없이 왜 앞으로 계속 나가냐고.
들어오.
나 이해가 안 되는 게.
누구야? 어떤 놈이 나갔어?
아, 진짜.
아니, 안 나가, 안 나갔으면 나 아까 거기 자리 잡고 들어온 애들 나 꽁 쓸라 그랬는데.
그러니까 왜 나가서 쳐 죽냐고. 난 이해가 안 되는 게, 계속.
진정한 가치는 시련
게임할 때마다. 나 또 못 밀면 어떡할 건데. 잘 막다가.
괜찮아, 여기, 여기, 여기에서 막으면 돼.
그게 아니라 못 밀면 어떡할 거냐고. 여기서.
얘는 나한테 맡겨.
밀어, 밀어, 밀어. 오, 예. 겐지 내가 잘, 내가 더 잘한다. 예, 다 잘랐어.
나이스. 아. 나, 나, 나 피 좀. 나 이쪽에 안, 안 보이지?
안 보여, 걱정은. 그 나와야 돼.
아이씨, 아.
어, 야, 메르시 존나 잘하네.
교전에 돌입해. 잠들어라.
응? 왜?
응급처치 완료.
로드호그 이런 건가?
이거 아니야?
차에 붙자.
아, 나 진짜.
아이고. 어, 나 살려주라.
아, 진짜 막을 수 있는 타임에 못 막으면 이런다고, 진짜. 난 제일 짠나게.
나 살려줘. 나 궁인데.
에,
아, 메르시 죽었나?
아, 진짜.
아직 그만둘 생각.
아, 아쉽다.
아, 왜 막을 수 타임에 못 막아.
궁 있었는데.
사람을 게임을 이렇게 길게 크게 만드냐고.
괜찮아. 어쩔 수 없어.
맥크리가 못한다며.
이미 끝난 일 가지고 말하지 마. 아, 이 새끼 안 죽어. 이, 이 새끼,
야,
막을 수가 없지.
나쁜 새끼.
야, 나, 나 못 살린다. 방벽 때문에.
야, 나 탱 뺐다.
어.
가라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왜 주고 있어. 재웠다.
얘는 나한테 맡겨.
힐 밴 들어갔고. 뒤로 돌았다. 트레이서 우리 뒤쪽으로 돈다. 온다, 뒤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얘 저 명기 먹어라. 개피다. 오케이.
트레이서 안 보인다. 아까 뒤 돈 건 봤는데, 봤다.
저기, 어, 맞다. 오케이, 컷.
애씨.
이제 괜찮을 거야.
아이씨, 나 떨어졌다.
안면만 부시면 이긴다. 야, 도지. 야, 이거 나올 것 같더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박아, 그냥 박아!
나 불붙었.
나이스. D.
아가씨롱.
적을 무
이 층에 뭐 있는데?
응, 이 층에. 야, 약간 빠져. 힐 줄 테니까.
메르시.
오케이. 메르시 이 층. 어, 안 죽었네. <laughs>
아, 뭐야.
공수로 왔냐?
아, 솔저 있었구나.
힐 들어간다. 힐 들어가고 있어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맥크리도 너무 튀어나간다.
힐 들어가고 있어.
메르시는, 아, 메르시를 맥크리는 버려야 될 것 같아.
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.
얘가 상태가 좀 안 좋아.
삼십 초 남았어. 상대방 궁은 안 모아졌을 것 같아. 야, 너무 앞, 앞에 가면, 야, 디바가 막아줘야 되는데? 어?
아, 아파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아니, 씨발, 디 왔다, 씨. 나 이럴 것 같다, 씨.
아,
아,
망했나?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나가지마, 나가지마, 나가지마.
막긴 막을 것 같은데?
잘 박은다는 말이겠지.
피곤해 보이는데. 가라. 계속 치료해.
두 명 끊었는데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나는 열심히 했다, 진짜.
안 비벼져? 비벼지지?
비벼져, 비벼져, 걷자마, 비벼, 비벼. 야, 그냥 박아, 박아, 박고 때려, 그냥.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나 힐 좀, 나 힐 줄 사람 있나?
힐 들어가고, 힐 들어가고, 힐 들어가고, 막았어, 막았어.
교전에
아,
겐지 존나 못하잖아?
야, 저는 못해. 아, 그, 난 쳐, 일단 A도 안 밀릴 수 있었는데.
근데 이렇게 안 나가고 안에서 싸우고 있어야 막 난전되면서 나도 막 뭐 할 수가 있어.
특히 메르시는 열심히 해줬어. 근데 저놈 새끼가 계속 앞으로 가서 죽으니까.
다 맥크리도 계속 앞으로 나가면서 싸우더라, 제가. 한 명 잡을 때마다 한 열 걸음씩 나가.
야, 졸라 잘하는데? 겐지 목초가 사야.
야, 겐지 목표 내가 십맥다지도 봤는데 뭐.
여판 안 한 거 아니야?
그러긴 한데, 근데
아니, 전체 모드를 보면 되지. 에이씨, 두 시간밖에 안 한 놈한테 뭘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하긴 많이 안 하긴 했다잉.
세컨 아이디 아니면 절대 잘할 수가 없어.
모든 경쟁자 하면은 그래도 이 점 구팔 나오는 게 하긴 하는, 하나 보네.
이게 에임 자체는 좋은 것 같아.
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.
아직 별
근데 또 지가 딜 넣은 거는 얼마 없는 것 같은데 팔천이면은? 겐지로 팔천이면 맞나?
아니? 겐지는 용검 봐야 돼.
많은 거 아니야?
용검, 용검, 용검.
어,
겐지는 용검을 봐야 돼. 용, 잘하는 겐지면 용검 한 삼 정도 나와. 삼 회에서 사 정도 나와. 용검 처치율을 봐야 돼. 겐지, 어, 겐지 잘하는 거는 용검 보면 알아.
용검 처치.
아, 파라 바꾸네. <laughs>
나도 팔천밖에 안 나오구나.
야, 용검 터치, 용검 터치가 삼 점은 괜찮은 거야? 삼 점 삼인데?
아, 그 정도면 평균, 평타는 친다는 거야. 한 번 뽑아가지고 세 명 잡은다 얘기잖아. 그 정도면 평,
아, 아, 어, 그러면 잘하는 거네. 세 명 쏘는 거면. 야, 위도 있다.
돼지 먹었다.
위험하네.
나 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.
치료받아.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파라, 용감한, 너무 용감한데.
돼지 먹었다.
에이, 아, 죽이면 어떡해.
살려줘야 되는데? 왜 안 살려? 오케이.
너의 뒤엔 내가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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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밀고 있어! 어?
예.
나는 그 보호하고 있을게.
어디야? 적 발견이라는데? 어디 쪽? 어디 쪽?
왼쪽 메이, 메이.
왜 죽었어? 파라가 죽였어. 죽었네. 안 죽었네?
리파 쪽, 리파 쪽.
오, 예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어휴, 어휴, 하하하.
야, 비행기 쪽에, 비행기 쪽에, 비행기 쪽에, 비행기 쪽에, 비행기 쪽에, 비행기 위층.
야, 위도. 저기, 어, 비행기 있다.
야, 그쪽으로 그렇게 올라가면 어떡해!
아씨. 아이, 딴 애 보고 있길래.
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.
어, 우와. 나 살아났어. 어딨어?
가고 있어. 쟤 죽고 있어, 쟤 죽고 있어.
어딨냐? 아, 아파. 아파, 이씨. 뒤질라고. 하씨. 이 층에 솔저 있다. 벌써 살아났어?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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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
잡고, 들어가, 들어가! 힐 들어갈게. 밀었어, 밀었어. 이 층.
아! 아, 졌어. 아, 졌어. 오, 예.
왜 살려봤자 뭐 하는데? 미친놈아.
협종.
내가 이겨, 내가 이겨. 이겼어.
힐 들어간다. 너 거기 있어.
파라.
와, 저 메르시 살아.
메르시 궁 썼어. 메르시 궁 쓴 거야.
아,
메르시 궁 쓴 거야. 궁 쓸 필요 없는데 궁 쓴 거야. 우리가 더 유리하지. 야, 방벽 잘 쳐줘야 돼.
아, 야, 저 나왔다.
아, 미안하다. 좀 늦었다. 재웠어. 안 되냐?
태워, 태워. 아, 야, 아, 거의 다 잡았는데? 오케이, 잡았다.
오케이. 나이스.
끝난 거야?
어, 끝난 거야.
아,
상대방 조합이 안 좋아서 우리가 이겼어. 결국 바스티온 골라야지 이기는구만.
그래.
참나.
파치 보고 가라. 파치 보고 가, 파치. 오씨.
파티는 애가 먹었지.
파지 보고 가. 파지 꼭 보고 가. <laughs>
내가 애가 먹을 줄 알았어.
어우, 좋아. 에임 좋네.
리퍼 딜 순간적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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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맞으면 이백.
붕뽕 받은.